빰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빰빰스를 찍으러 집에서 준비를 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렇게 뻘쭘스럽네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이렇게 입었어요. 옷을 들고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너무 많이 부었네요. 그죠? 그래가지고 오늘은 빰빰스도 찍고 그 다음에 BTV에서 하는 TV픽 녹화도 있는 날이거든요. 엘리베이터 왔네요. 1층, 아 지하 1층.
지하 1층.
알았어?
문이 닫힙니다.
지금 그래서 운전해가지고 상암동에 있는 우리 스튜디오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날씨가 되게 구리네요. <laughs> 어제 되게 좋았는데. 아, 맞다. 여러분, 이거 올리브영에서 샀거든? 이거 좀 좋은 것 같아. 이게 뭐냐면은 이거 얼려가지고 보면 여기 되게 차갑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다? 붓기 빠지게. 이거 이렇게 약간 이렇게 누르잖아? 그럼 붓기 빠진다, 여러분. 되게 되게 차갑거든요. 얘를 이렇게 빠지는, 얘를 냉동실에 얼렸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주름옷 오늘 얘기할 거거든요. 주름옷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막 물어보더라고. 저번에 히터스타일이라고 나 방송하는데 이걸 입고 갔거든요. 엄청 물어보더라고. 그래가지고 오늘 이거 입은 거 보여주려고. 그거 빰빰스에서 틀려고요. 생각 중입니다. 저 운전 되게 잘해요. 왜냐면 저 운전병 출신이었거든요. 군대 있을 때는 진짜 운전 많이 했었는데. 맞다, 여러분, 나 이런 것도 있다? 이거 선물 받은 거거든요. 이거 차량용 공기청정기 이렇게 생겼거든요. LG 퓨리케어에서 나온 건데 오늘 미세먼지가 좀 있네. 코 막히는 거 보니까. 이거 차에 놓으면은 되게 좋아. 분해나죠. 아무리 공기청정 잘 돼도 못생긴 거는 안 들여놓는데 이렇게 딱 껴가지고 차에 컵홀더에 껴놓으면 된다. 짠! 이쁘다. LG 퓨리케어 미니 공기청정기. 협찬받은 거 아니고 생일 선물로 누가 사줬습니다.
LG 분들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laughs> 자, 이제 강변북로를 타야 하기 때문에 끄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만나요. 안녕. 빰빰.
<laughs>
붓기가 쪽 빠지고 헤어 메이크업을 한 상태에서 집에 운전하고 와가지고 BTV 녹화를 하고 그다음에 갈비탕을 먹고 그다음에 여기 와가지고 수다를 떠는 그런 일상입니다. 현재 시간 2시 10분. 옷을 저는 제가 준비하거든요. 그 BTV 녹화 의상도. 그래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주제에 맞게 뭐냐에 따라서 뭐 미스트롯이면은 뭐 이렇게 트롯 가수처럼 준비하고, 오늘 아스달 연대기여가지고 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저도요. 헐벗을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그 고인돌 가족처럼 좀 입어보려고 그랬는데 그건 없어가지고, 나 오늘 소개하고 싶은 의상이 또 있어가지고 요거를 또 입고 왔어요. 보여주고 싶어서. 제가 이거를 몇 번을 입고 인스타그램에도 올리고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많이 물어봤어요. 바지가 어디 거냐, 위에 상의는 어떤 거냐, 외색이 좀 짙은데 뭐 어디 브랜드냐 이래가지고 그거를 소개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일단 한번 일어서 볼까요? 이쁘지 않아?
나? 이뻐요.
어.
예뻐.
아니 근데 나 처음에 이거를, 이게 무슨 브랜드냐면 이세미야케에서 나오는 옴므플리세라는 브랜드예요.
아니 너.
이세미야케에 되게 여러 가지 라인이 있어요. 이세미야케도 여성복 라인이 있고 플리츠 플리즈라는 그 밑에 약간 이런 느낌의 여성복이 있어요. 근데 이세미야케 맨은 이거보다 진짜 비싸요. 막 자켓 하나에 백몇십만 원 막 이렇게 되는데, 얘는 여성으로 얘기하자면 플리츠 플리즈의 남성 라인 옴므플리세라는 옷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때 일본 도쿄 여행 갔을 때 오모테산도 매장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한 번도 입어볼 생각을 안 했는데 그 매장 직원이 나 그냥 구경만 하고 있었거든? 근데 진짜 나보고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면서 입혀보는 거야.
일본어로 얘기했어요?
아니, 영어로 막 입어보라고.
아, 영어로?
그래서 막 쭈뼛쭈뼛 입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이게 너무 예쁘고 편한 거야.
음.
되게 일본 느낌 나고. 그래서 지금 오늘 그 보테가 위빙 슈즈, 보테가 베네타에서는 꼭 위빙이 들어간 걸 여러분 사셔야 돼요. 그래야지 돈 쓴 티가 나요.
맞아요.
보테가 베네타 티 안 나는 뭐 이렇게 자켓 같은 거는 그 돈을 허투루 쓰면 안 돼. 꼭 이렇게 <laughs> 위빙으로 된 아이템을 사오시고.
누가 봐도 보테가 베네타다.
그렇지. 그 다음에 요 바지 옴므플리세, 그 다음에 티 요 두 개 세트, 그리고 나중에 그 시계도 한번 제가 리뷰를 해드릴 텐데 까르띠에 탱크 솔로예요. 사회 초년생들이 정말 돈을 좀 주고 내가 평생 찰 거를 원한다면은 전 이걸 추천을 하는데, 이렇게 같이 해서 또 얘기가 나오는데 어디 가서도 업수이 여김을 받지 않는. 그리고 이렇게 또 쓱 지나다니면 괜히 좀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옷은 보기에도 되게 좋은데 뷔페 가능.
뷔페? 아.
장거리 비행 가능. 그 다음에 주름이 안, 이미 주름이 많이 가 있어서 주름이 안 가고 물빨래 가능.
아.
세탁기 그냥 빨면 되고.
알라딘 같은데?
그래서 알라딘도 알라딘 보고 또 영감 받아가지고 이거 샀거든요.
어. 알지트릭스.
여러분 알라딘 보셨죠?
I can show you the world.
아, 또 일본에서는 여러분 제가 그때 얼마 주고 샀냐면 바지가 20만 원 후반이었고 티가 10얼마였거든? 그러니까 두 개 해서 한 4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바지가 40 얼마. 근데 거의 일본의 두 배 받더라고.
바지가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나 오늘 가방 뭐 들고 왔지?
오늘은 끼지수 몇 점?
오늘 끼지수? 오늘은 끼지수 뭐 요 정도면은, 아니 먹냄지수 많지.
<laughs> 그거잖아. 꾸안꾸.
아, 이거 근데 꾸안꾸는 아니야. 꾸몄어 많이.
이미 알아.
이미 마음을 잡쌌어.
그럼.
곱게 잡쌌지. 그리고 약간 이건 살이 타야지 예뻐.
그래, 뽀얗면 이상할 것 같아.
하얀 건 이상하고.
하얀.
아니 그 이세미야케가 일본 디자이너예요. 뭘로 유명하냐면은 굉장히 옷과 공간을 이해하는 디자이너로 유명해서 핏되는 옷보다는 구김이 많아서 몸에 좀 떠있는 옷 있지. 약간 한지 접어놓은 것 같은 디자인이나 굉장히 벙벙한 몸에 붙지 않은 그런 디자인으로 유명해요. 그래서 이 플리츠가 언제부터 얘 시그니처가 되기 시작했냐면 1993년에 이세미야케 컬렉션을 보시면 그때 주름이 아마 처음으로 나왔을 거예요, 컬렉션에서. 근데 그게 완전 히트를 친 거야. 93년 컬렉션이. 그래서 이제 이세미야케 선생님이 요것이로구나, 주름이로구나. 그때부터 이런 뭐 주름이 많이 간 옷들 나오기 시작하고, 그리고 라인도 이세미야케랑 옴므플리세, 플리츠 플리즈 이렇게 나눠가지고 하기 시작했고, 이게 또 유아인이나 배정남이나 굉장히 많이 입어가지고 저도 그런 컷에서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되게 잘 입으면 멋있고 조금 마른 분들이 할랑할랑하게 입었을 때 빛이 확 나는데, 제가 또 이제 자료를 찾아봤더니 작년부터 부양현조 조세호 씨가 핏하게 딱 붙게 이렇게 많이 입으셔가지고 그래서 이 옷은 좀 이렇게 날랑날랑하니 이렇게 입으면 되고, 사이즈가 1, 2, 3, 4 이렇게 나와요. 일본 톰브라운도 1, 2, 3, 4로 나오긴 하거든요. 1이 이제 제일 작은 사이즈. 저는 위에 3 사이즈 입었고요. 바지는 1, 2, 3, 4가 폭이라기보다는 길이에 따라서 1, 2, 3, 4가 나눠져. 이건 1 사이즈예요. 제일 짧은 거.
음.
여성분들도 많이 사시더라고. 그냥 남자 사이즈 1 정도로.
예뻐.
음.
구독자가 많이 늘면 일본에 이거 사러 갈 수 있나?
그럼요, 우리 오사카 여행 가야 됩니다. 돈키호테 커리도 한번 해야 돼요. 우리나라에서 유명하다고 하는 식당 다 찾아가봐야 돼요.
몇 개가 나올 거야, 그러면 가면.
가봐야 돼요.
갔다 오면 한 100개 나오겠.
글리코상 보면서 타코야키 먹어야 돼. 그 앞에.
그렇지, 다 먹어야지. 유니버셜 가야 되고 디즈니랜드도 가야 되고 오사카 갈 때 너무 많지. 아, 일본 가면 재밌죠. 공항에서부터 얼마나 깔깔깔깔
준비서부터 찍. 준비서.
가방 싸고.
가방 싸는 거.
깔깔깔깔 꼴꼴꼴꼴 하면서.
꼴꼴.
아, 우리 일본 안 되면 제주도라도 가.
강화도 어때? 강화도도 좋아. 나
아니, 점점 점점 지금 아니 옴므플리세.
아니 그러다 밤섬 가는 거 아니에요? 한강에 여의도?
밤섬 사람 들어가도 돼?
몰라. 나 남양주도 좋아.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우리 일본 간단 말이에요. 여러분 일본 브이로그 같은 거 보고 싶지 않으세요?
네.
일본 브이로그.
일본에 만족하지 마요. 우리 미국도 가고 유럽도 가고 라스베가스 가고.
그리고 돈키호테 가면은 진짜 되게 숨은 물건들 되게 많아. 성인용품도 한번 털고.
좋아요.
그냥 돈.
그리고 여러분 돈키호테 성인용품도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성인용품도 한번 보고 그다음에 거기서 뭘 사야 되는지 되게 특이한 거. 나는 지금까지 샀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 산 게 후회된 게 뭐냐면은 위스키바 같은 데 가면은 공처럼 얼음 얼리는 거 뭔지 알아? 그거 이렇게 해서 위스키 조금 따라가지고 돌리면서 먹으면 너무 맛있는데 그게 케이스 그 얼음 틀이 있었어. 실리콘으로 돼 있는 거.
응.
그거 안 샀는데 그게 너무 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전부 다 우리의 사리사욕이 아니라
좋네.
여러분
보여드리고 싶은 울며 겨자 먹기로 또
나는 근데 나 혼자만 알고 싶지만 철철 눈물을 흘리면서 겨자를 먹겠다는 마음.
진짜 우리가 이것이 진짜 리뷰 채널이구나 보여주는 거지.
그럼 그럼. 그럼 일본 뭐 우리 뭐 내가 찾아봤거든. 유튜브 진짜 많이 없어. 딱히 막 뭐 그런 리뷰 같은 거.
언제 갈까요? 구독자들 딱 얘기해. 언제까지 몇만 채워달라고.
그러니까
아니 가야 되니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가고 싶은 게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혹여나 원하신다면 빨리
가야 되니까.
궁금하실까 봐.
10,000명이 돼야죠. 좀 소문 좀 내가지고 가가호호.
좋은 건 같이 보자고 했으니
시간이 없어요. 아시겠어요?
우리 좋은 건 같이 봐요. 그래서 좀 가가호호 소문을 좀 돌려서. 그리고 내가 얘기했죠. 딱 조사를 해봤더니 거의 조회수의 대부분이 구독을 안 한 사람들이 본 거예요. 난 그 심리를 모르겠어. 재밌으면 구독하지 않아?
나만 보고 싶은 거지. 나만.
굳이 구독을 안 하고 검색해서 들어오시나 봐.
이거 다 하려면 몇 박을 가야 되는 거야?
포장마차도 또 가봐요.
딱 3박 4일만
좋다, 좋다.
다 할 수 있습니다.
충분해.
좋다, 좋다.
충분해.
3박 4일만.
잠 안 자는 거 아니야?
아니 다 잘 수 있어. 그리고 여러분,
아, 잠은 죽어서도 잡니다.
우리 엄마 같아. 우리 엄마 맨날 잠은 죽어서도 잔다? 가만히 있으면 안 덥다.
그치.
에어컨 안 틀어주고. 아 맞다. 그리고 이 의상에 또 어울리는 액세서리를 또 제가 준비하지 않았겠어요?
어머! 너무 찰떡이라 뭐라 말도 못하겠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이상 뭔가 할 수가 없어.
아니 저 자세도 찰떡이야 뭐야.
더 이상
그냥 의자 들고 가, 의자 들고 가.
어디 뭔가 손을 댈 구석이 없.
진짜.
되게 그거 같아. 이런 의자 영화 촬영 현장에 배우들 앉아있잖아.
그러니까.
응. 응.
대배우님이 약간 지금 심기 불편하셔. 빨리빨리 안 한다고.
응. 응.
시간이 없는데.
혜영 감독님도 이거 빰빰스 보고 계시다는 거 내가 다 아니까 한마디
아 진짜요? 네네.
우리 그 독전으로 대박나신 이혜영 감독님께 그 다음 작품 준비 중이신 걸로 알고 있어요. 작은 역할이라도 있으면 제가 아니 뭐 그런 것도 바라지 않아.
친구, 친구.
진짜 뭐 불량배 뒤에 나오는 그런 거라도 있으면은 좀 잠깐 나오게 해주세요. 왜냐? 영화 촬영장을 궁금해하신 구독자님 보여주지.
내조처거가 아니지.
정말 저 뒤에 점으로도 괜찮으니까 그거만 나오면 제가 또 이렇게 다 빰빰스 가야죠. 그 다음에 진짜 민폐스럽게 커피차 보내줘. 빰빰스 보고 계신 거 다 알기 때문에 보신다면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코웃음을 치시겠지만 뭔가 배역이 필요할 때 그냥 쓱 생각날 거예요. 그냥 자다가. 그리고 나도 뭐 계속 이 자리는 아니고 계속 성장할 테니까 짧게 잡아. 그러니까 독전이라고 얘기하면 어떤 역할이 어울릴까?
김성령.
김성령 역할? 국밥에 코박는 역할?
김성령 씨 역할. 어.
국밥에 코 맞고 뭐지? 나는 그게 제일 그거였잖아.
버킨백 확 올려놓고.
아니 그 자동차 터질 때 날아가는 거.
오, 맞아.
옴므플리세에서 지금 일본 로케까지 간 거야.
어, 그러니까 우리 주제가
주제가 정말.
의식의 흐름대로 한 오늘.
응, 그치.
아무튼 오늘 그 옴므플리세에서 시작이 됐지만 저희 빰빰스 크루들의 1차 목표인 오사카나 도쿄 로케까지 이야기가 전개가 됐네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좋은데 빰빰스 올라갔을 때 여러분 댓글 같은 거 되게 막 신기하고 재밌고 하거든요. 우리만 재밌는 게 아닌구나 뭐 이런 생각도 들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이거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만약에 제작비가 걱정되시다면 제 사비를 털어서라도
제주항공 타고 가요? 대한항공 타고 가요?
배
배 타고 가야지. 배 타고 불꽃놀이 해주고.
타고 가는 거예요. 미안하지만.
어머.
부산항에서 만나는 거야 그러면?
예, 부산에서 만나서.
부산에서 만나.
아니, 일본 또 숙소도 되게 재밌고 이런데 에어비앤비 같은 게 좋은 데 많더라고.
이거 봐, 안 끝나.
아니, 안 끝나.
끝내주세요.
안 끝나.
<laughs>
끝내달래 제발. 아무튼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하시고 저희는 다음 컨텐츠로 뵙겠습니다.